안녕하세요, 이상그이상. 오늘은 플스의 새로운 프로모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기간은 5월 10일까지인데요. 그럼 자세한 내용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먼저 용과 같이 유신 극입니다. 용과 같이 시리즈의 시대극 배경의 외전작을 리메이크한 타이틀인데요. 막부 말기의 교토를 배경으로 주인공 키류가 사카모토 료마로 등장해 토사 정변 당시 스승을 암살한 범인을 잡기 위해 신센구미에 잠입하는 내용을 그리고 있습니다. 게임 플레이는 기존 작품들과 유사한 방식을 가지고 있고 전투는 일도와 권총, 나무와 격투 등 4가지 배틀 스타일을 구사해 용과 같이 특유의 상쾌하고 호쾌한 배틀을 즐길 수 있습니다. 리메이크를 통해 기본적으로 그래픽이 향상되었고 신규 미니게임 등 용과 같이 특유의 알찬 구성이 준비되어 있어 푸짐한 인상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메타 평점은 81점을 기록하며 전반적으로 좋은 성적을 남겼는데요. 다만 용과 같이 극처럼 극적인 변화가 있는 리메이크는 아니라서 다소 아쉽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래도 원작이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용과 같이 시리즈의 팬이나 일본 역사에 흥미를 느끼는 사람이라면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타이틀입니다. 다음은 그림 가디언즈 데몬 퍼지입니다. 걸건 더블피스의 주인공이 등장하는 스핀오프 타이틀인데요. 악마의 성으로 변해버린 학교를 되돌리기 위해 악마 헌터가 생업인 두 여고생의 활약을 체험하게 됩니다. 각각 성능이 다른 두 캐릭터를 번갈아 활용해 게임을 진행하게 되고 고전 악마성 스타일에 가까운 일자 진행 방식으로 시작해 스토리 진행을 통해 갈 수 없었던 곳을 탐험하고 숨겨진 요소를 찾는 메트로베니아 스타일로 확장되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대 걸건 시리즈의 주요 캐릭터들이 등장하며 이들을 연기했던 일본의 호화 성우진이 참여해 전작들을 플레이했던 유저라면 반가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개발사 특유의 게임성과 고딕 호러 취향을 즐길 수 있는 타이틀로 관련된 서브컬처에 흥미를 가지고 있다면 관심을 가져볼 만한 작품입니다. 메타 평점은 PC판 기준 78점, 스팀에서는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となり、滅びの炭の一部とな る。
다음은 잔월의 쇄궁입니다.
なり、となり、 最後は撲滅者を見出し、その能力を鍛え る試練を 束の空間を
1인칭 시점의 정통파 턴제 던전 RPG인데요. 수묵화 같은 비주얼과 일본의 전통 음악이 더해진 독특한 감성이 특징입니다. 총 6명으로 이루어진 파티를 꾸리게 되고 각각 9개 중 하나의 직업을 고를 수 있습니다.
ここ で生息をした 者だけが撲滅者を見出し、そ の能力を 鍛える試 練を登 る。
쇄궁에 들어가면 던전이나 필드 모두 흑백 컬러로 이루어져 있어 때에 따라서 횃불을 쓰지 않으면 바로 코앞밖에 보이지 않는 상황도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空 間を改築して作られ た人工の砂 丘
그리고 조사 기능을 통해 게임 중 여러가지 단서를 찾아내고 함정을 해제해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滅びの炭 により 黒き灼熱の砂丘と化し、
아무래도 장르도 그렇고 독특한 컨셉 때문에 호불호가 꽤 가지만 위저들이나 부신 제로 등의 던전 RPG를 좋아한다면 구입을 고려해볼 만한 타이틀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これがスペース中の総合展示。広大な庭園と死闘から なり、滅びの炭と深く結合し、砂丘の
다음은 하데스입니다. PS 플러스 유저는 10% 추가 할인받아서 13,900원에 구입이 가능한데요. 하데스는 그리스 로마 신화 배경에 Hack and slash roguelike 게임입니다. 여러 개의 스테이지를 목숨을 잃지 않고 돌파하는 방식으로 클리어하면 보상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판마다 자신만의 육성 컨셉을 잡아나갈 수 있고 일반적인 로그라이크와는 다르게 영구적인 강화 효과가 성장에 큰 비중을 차지해서 로그라이크를 싫어하는 사람이나 입문자도 비교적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전투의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잘 만들어진 레벨 디자인과 찰진 타격감, RPG적인 성장 요소에 창의적인 스토리텔링까지 더해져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던 추천 타이틀입니다. 다음은 슈퍼 로봇 대전입니다. 슈로대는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와 로봇을 성장시키고 전투씬을 감상하면서 여러 작품들의 크로스오버 스토리를 즐기는 재미가 매력인 시리즈입니다. 다만 SRPG적인 전략성은 조금 부족한 편이고 등장하는 작품들의 배경을 전혀 모르면 시나리오를 따라가기에 상당히 벅찰 수도 있습니다. 요즘 들어 난이도도 상당히 낮아지고 편의 요소는 많이 좋아져서 관심 있는 참전작이 있다면 입문해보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입니다. 로그라이크 요소를 가미한 2D platformer 액션 게임으로 몬스터를 전부 처리하고 다음 스테이지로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게임 시작 시 랜덤하게 얻거나 게임 중간 뼈무덤에서 두개골을 획득하면 머리를 교체할 수 있는데요. 주인공의 외형은 기본이고 종류에 따라 스킬, 이동 속도, 심지어 조작감까지 달라지게 됩니다. 게임이 복잡하지 않으면서 점차적으로 로그라이트의 매력을 느낄 수 있게 디자인되어 있고 퀄리티 높은 도트 그래픽을 비롯해 연출이나 타격감도 좋은 평가를 이끌어냈습니다. 메타크리틱 80점, 스팀에서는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바이오하자드 리메이크 2입니다. 시리즈 중에서도 고전 명작 바2를 리메이크한 타이틀입니다. 바이러스가 퍼진 라쿤시티를 배경으로 신입 경찰관 레온과 행방불명된 오빠를 찾고 있는 클레어를 통해 사건의 전말을 파헤치게 됩니다. 시리즈 초창기 작품들처럼 서바이벌 호러에 초점을 맞춘 컨셉으로 더욱 편해진 조작감이나 편의성이 어우러져 메타 점수는 무려 PC 버전 기준 89점을 받았습니다. 다만 아무래도 고전적인 게임성을 그대로 살린 타이틀답게 게임 구성이 조금 옛날 스타일의 난이도도 약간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워낙 재밌고 완성도도 높은 작품이라서 한번 도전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은 페르소나 5 더 로열입니다. 페르소나는 아틀러스가 제작하는 여신전생 시리즈의 하나로 본가보다 비교적 밝은 분위기의 학원물에 가까운 컨셉인데요. 특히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세련된 느낌의 비주얼과 음악 등 게임 플레이 외적인 요소들도 매력적이고 게임성도 인정받아 이번 5는 무려 메타 95점을 기록하기도 했었습니다. 게임은 크게 일상 파트와 전투 파트로 나뉘어져 있는데 전투는 턴제 방식으로 다양한 속성 기반의 약점을 공략해 추가 턴을 얻어 계속 공격을 이끌어나가는 방식입니다. 또한 포켓몬처럼 다양한 속성을 가진 페르소나를 영입할 수 있고 합체를 통해 새로운 페르소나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동료나 주변 인물과의 관계에 따라서 전투에 도움이 되거나 페르소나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가지 효과들을 얻을 수 있는데 게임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자 상당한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원숭이 섬으로의 귀환입니다. 원숭이 섬 시리즈는 오래전 PC게이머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재밌는 유머와 퍼즐이 등장하는 코믹 어드벤처 게임 시리즈인데요. 이번 작은 시리즈 6번째 작품이자 22년 만에 신작으로 원작자가 직접 설립한 개발사에서 제작했습니다. 기존의 픽셀 아트 그래픽이 아니지만 그림책이나 팝업북을 연상시키는 고해상도 2D, 3D 그래픽을 구현했고 게임 플레이는 상당히 현대적으로 간소화되었습니다. 또한 퍼즐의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을 위해 게임상에서 할 일 목록과 상세한 힌트북도 공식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메타크리틱은 86점, 스팀에서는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는데요. 시리즈 1편과 2편을 해본 추억이 있다면 감동이나 재미도 더 크겠지만 게임 안의 스크랩북을 보고 시작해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 다음은 택틱스 오거 리본입니다. SRPG 역사의 한 획을 그은 명작 시리즈로 이번 작은 PSP로 발매했었던 택틱스 오거 운명의 수레바퀴를 현세대 기종에 맞게 다시 한번 개발한 타이틀입니다. 원작이 워낙 호평을 받은 작품이기도 하고 여기에 전체적인 그래픽과 시스템을 일신하였기 때문에 메타크리틱도 86점이라는 상당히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다만 이런저런 편의 요소를 추가하고 시스템을 재조정했지만 기본적으로는 고전 게임의 형식을 그대로 따르고 있고 지금 즐기기에는 꽤나 불친절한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추억 보정이 없다면 호불호는 꽤 갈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영웅전설 제로의 궤적과 벽의 궤적입니다. 각각 19,900원에 판매 중인데요. 궤적 시리즈는 대륙별 이야기를 통해 전체 스토리를 풀어나가는 방식으로 매력적이고 흥미로운 설정과 세계관 때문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시리즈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로와 벽의 궤적은 크로스벨 자치주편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비교적 현대화된 도시 크로스벨에서 고군분투하는 경찰 특무지원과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고 두 작품 모두 스토리에 대한 평가도 좋은 편입니다. 전투는 턴제 시스템으로 각 캐릭터의 고유기인 크래프트와 다른 게임에서 마법과 같은 역할인 아츠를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아무래도 그래픽적인 부분이 상당히 아쉽고 편의 기능이 추가되었지만 전체적으로는 고전 게임에 가깝기 때문에 진입장벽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이 벽만 넘어서면 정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타이틀입니다. 다음은 몬스터헌터 라이즈입니다. 유저가 한 명의 헌터가 되어 거대하고 강력한 몬스터를 사냥하는 헌팅 게임의 대명사이자 근본인 시리즈인데요. 아무래도 몬스터의 패턴을 익히고 공략하는 게임이기도 하고 불합리한 여러가지 요소들이 더해져 상당히 높은 난이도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라이즈는 입문의 장벽을 낮추려 많이 노력한 타이틀로 아직까지 몬스터헌터를 해보지 않은 사람들이 도전해보기에 적당한 타이틀입니다. 확장팩이 곧 4월 28일 출시할 예정이기 때문에 할인을 열심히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소울해커즈 2입니다. 진 여신전생 데빌 서머너의 파생작으로 무려 25년 만에 출시한 후속작인데요. 속편이기는 하지만 리부트에 가까운 타이틀로 시리즈를 처음 즐기는 사람도 내용을 이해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도쿄를 모티브로 한 가상의 도시를 배경으로 세계의 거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인공지능의 요원인 링고가 되어 세계의 파멸을 막기 위해 싸우게 됩니다. 페르소나와 진 여신전생이 조금씩 섞인 느낌으로 동료들과 함께 파티를 만들고 수많은 악마들을 영입하고 육성해 선제 전투를 펼치게 됩니다. 특히 매력적이고 개성있는 캐릭터를 바탕으로 특유의 종말적인 분위기나 뛰어난 퀄리티의 OST 등이 장점으로 꼽히는데요. 다만 메타크리틱은 74점을 받으며 다소 아쉬운 평가를 받았는데 답답하게 느껴질 만한 맵 디자인을 비롯해 전반적으로 예전 JRPG가 생각나는 느낌이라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진 여신전생이나 페르소나와 비교하기에는 차별화된 개성이나 장점이 확실하게 보이지 않아서 아틀러스 게임 치고는 다소 아쉬운 타이틀입니다.
君たちは間違っていない。諦める。
다음은 귀멸의 칼날 히노카미 혈풍담입니다. 귀멸의 칼날 IP를 활용한 대전 액션 게임으로 콘텐츠는 카마도 탄지로 입지편부터 극장판 무한 열차편까지 체험할 수 있는 솔로 플레이 모드와 좋아하는 캐릭터 2명을 조합해 대전할 수 있는 버서스 모드가 있습니다. 다만 스토리 모드의 구성이 다소 지루하게 느껴진다는 의견들도 있었고 불안정한 온라인 환경이나 대전 밸런스도 별로라는 의견이 꽤 있습니다. 그래도 제작사 특징답게 애니메이션을 그대로 재현한 듯한 화려한 연출력과 성우들의 뛰어난 연기까지 합쳐져 높은 몰입감을 선사해 원작을 좋아하거나 캐릭터 게임으로 접근한다면 세일할 때 한 번쯤 즐겨볼 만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은 13기병 방위권입니다. 거대 이족보행 병기가 등장하는 현대 SF 세계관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게임은 크게 어드벤처 파트와 배틀 파트, 아카이브 열람 파트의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배틀 파트는 최대 6개의 기병을 조작하여 괴수로부터 거점을 방어하는 디펜스 같은 게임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닐라웨어 게임답게 아름다운 일러스트와 애니메이션, 여기에 수준 높은 스토리가 더해져 좋은 평가를 이끌어냈습니다. 다음은 백영웅전 라이징입니다. PS 플러스 유저는 10% 추가 할인받아서 11,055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환상수호전의 정신적인 후속작이라 기대를 받고 있는 올해 출시 예정인 백영웅전의 프리퀄 같은 타이틀입니다. 게임은 횡스크롤 방식의 액션 RPG로 3D 배경의 2D 도트 캐릭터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는데요. 여기에 굉장히 간단한 조작으로 전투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고 마을을 건설하는 요소도 있습니다. 메타크리틱은 74점, 스팀에서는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데 저렴한 가격에 적당히 즐길 수 있는 고전 RPG 같다는 평가입니다. 앞으로 출시할 백영웅전의 세계관을 먼저 체험할 수 있어 좋지만 플레이 타임을 늘리기 위한 반복적인 서브 퀘스트나 지루한 구성이 공통적으로 지적되고 있는 단점입니다. 다음은 니어 레플리칸트입니다. 니어 시리즈의 첫 작품 니어 레플리칸트의 개선판으로 메타는 83점을 받았는데요. 요코 타로가 디렉팅한 게임답게 암울한 스토리를 바탕으로 심오하고 무거운 주제들을 특유의 감성적인 분위기와 연출로 풀어내며 주목을 받았던 타이틀입니다. 원작에서 이미 인정받은 스토리와 음악은 물론 대폭 개선된 그래픽과 훨씬 다이나믹해지고 쾌적해진 액션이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다만 아무래도 2023년 기준으로는 다소 올드한 게임 디자인과 반복적인 사이드 퀘스트들이 단점으로 꼽힙니다. 취향을 조금 많이 타기는 하지만 게임의 독특한 정서와 분위기가 매력이 있는 타이틀입니다.
다음은 마블 미드나잇 선즈 인핸스드 에디션입니다. 문명과 엑스컴 시리즈로 유명한 파이락시즈가 마블 IP를 활용해 제작한 게임입니다. 전투는 엑스컴과는 다르게 유저의 취향에 따라 카드셋을 조합하고 커스텀해 즐기는 덱 빌딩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요. 흥행은 기대보다 다소 아쉬운 성적이지만 메타크리틱은 82점을 받았고 전투의 완성도나 재미가 특히 호평을 받았는데 턴제 전략 게임과 덱 빌딩 게임을 적절하게 섞었다는 평가입니다. 음성까지 풀 더빙이 되어 있고 캐릭터는 코믹스 기반이라 사람에 따라 아쉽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핸스드 에디션은 프리미엄 스킨 5개가 함께 포함된 구성입니다. 오늘은 플스의 새로운 프로모션을 소개했습니다. 다가오는 5월 모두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고, 그럼 저는 더 즐겁고 유익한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